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오늘 이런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같이 옆에 우리 성도님들 얼굴 한번 보실래요? 그래서 아주 최고의 그 텐션을 올리셔서 남성분들에게는 오늘 너무 멋있으네요. 멋있으시네요. 그리고 우리 여성 성도님들에게는 오늘 최고로 아름답습니다. 자, 지금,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로 한번 봐주시고요. 시작! 와, 오늘 너무 멋지십니다. 어머, 오늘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잘하시네요. 네. 자, 오늘 그 설교 주제는 대화하고 사랑하고 창조하는 교사로 정해봤습니다. 여름 성경학교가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 많이 후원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도와주셔서 아주 잘 끝났는데요. 오늘 영상을 우리 유진 청년이 밤새워 만들다가 용량이 어, 렌딩이 안 돼서 다음 주에 좀 기대해 주시고 사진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너무 즐겁게 잘 마쳤었거든요. 사진 보시면 아, 저희가 어설프지만 이렇게 데코도 하고 지난주에 물놀이가 아주 히트였어요. 다음 장 한번 가볼까요? 네, 어, 요거는 우리 사랑이가 너무 기억에 남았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스테이지 활동, 그래서 삼 층부터 이 층부터 일 층까지 어, 예수님의 공생애를 아이들하고 활동하는 그런 시간이었었어요. 너무 재밌었대요. 다음 장 한번 갈까요? 네. 아, 정말 예배 아까 전에 보셨죠? 우리가 아, 세 살부터, 아니 우리 지금 두 살, 채훈이부터 육 학년 우리 그 아이까지, 육 학년 아이들이 얼마나 <laughs> 시시하겠어요. 그런데 예배가 정말 집중력은 떨어지지만 저렇게 다 같이 모여서 서로 예배하고 또 기도하고 이런 시간도 가졌고요. 다음 장 갈까요? 네. 아, 처음으로 한번 해봤어요. 부모님들이 기도 제목 보내주신 걸 갖고 같이 얘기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 아이들이 굉장히 경건하게 기도에 같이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그럼 영상도 한번 볼게요. 아, 정말 담임 목사님이 <laughs> 이렇게 천막을 쳐주면서 하는 교회는 우리 교회밖에 없을 거예요. 아, 그 영상 보시면 지난주에 물놀이였거든요. 토요일엔 더 재밌었고 주일날 잠깐 한번 볼까요? 어, 우리도 물놀이 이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쏠 수 있어. 너도 쏠 수 있고 나도 쏠 수 있고.
<laughs> 서로 싸우는 거 <laughs> 이런 거. 네.
우스터.
어, 맛있게 또 고기도 구워 먹고.
네, 우스터. 전도사님 쌀. 쇼야.
<laughs>
야, 토끼가 두 마리다.
<laughs> 네, 다음 장 다 하나 더 있는데 네, 그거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어렸을 때 주일학교 다녔을 때 여름성경학교 하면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저는 딱 두 가지가 생각이 납니다. 너무 즐거웠던 거예요. 막 흥분이 돼서 교회를 막 달려가면 신나는 여름학교 하나님의 집 막 이런 찬양과 함께 차트를 늘 올리시던 분이 있어요. 긴 막대로 이렇게 차트를 올리셨는데 그 분위기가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자, 교사 헌신 예배. 교사는 누굴까요? 음, 우리 모두가 교사인 거죠. 아이들에게 부모님은 교사이고 또 아이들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어서 교사는 우리 모두가 교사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어, 어떤 주제로 아, 설교를 하면 좋을까를 하다가 어, 제가 대학에서 가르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 학생들을 한 육 년 동안 만나면서 너무 달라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화를 못하는 거예요. 특히나 코로나가 오고 나서. 그리고 예의가 없는 친구들도 사실 좀 있어요. 그러면서 대화를 어떻게 할 줄 모르고, 또 두 번째는 어, 학생들이 입시가 너무 심하고 취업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어, 아이들이 마음이 많이 아픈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학교 학생상담센터도 우울증부터 시작해서 학생들의 상담 건수가 엄청 많이 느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봤을 때는 자기 자신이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그건 곧 자기를 사랑할 줄 모르는 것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아, 정말 시대가 너무 바뀌었습니다. 이 에이아이 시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 아이들이 사는 시대가 너무 힘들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오늘 이 주제를 삼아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은 단지 외형이 아닌 관계 맺고 소통하는 존재로서의 인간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래서 말씀으로 인간과 대화하셨습니다. 첫 번째, 아담에게 말씀을 하셨죠. 따라서 인간은 태초부터 대화를 통해서 관계 맺고 존재의 의미를 확인하는 그런 어, 인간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곧 대화를 할 수 있는 존재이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대화를 잘하면 너무 이득이 많아요. 그래서 어, 취업도 잘할 수 있고요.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 사랑도 많이 받을 수 있고, 아, 저 사람은 참 얘기하면 긍정적인 기운이 있어서 또 만나고 싶어 하는 매력을 발산할 수도 있습니다. 어, 제가 대화를 할 때 항상 이 말씀을 음, 많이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우리 잠언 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 중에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니라. 우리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허니콤보 드셔보셨어요? <laughs> 네, 제가 홍대를 한번 갔더니 이 허니콤보에 아이스크림을 담아서 엄청나게 맛있는 디저트로 팔고 있더라고요. 자, 꿀입니다. 그런데 잠언의 말씀은 우리가 말하는 것이 꿀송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꿀송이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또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이 안에 들어있는 프로폴리스는 향균력이 아주 탁월합니다. 그래서 강력한 향균 작용이 있어서 상처나 화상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 잠언의 말씀 중에 이 꿀송이가 뼈를 튼튼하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혹시 말 때문에 상처를 받으신 적 있으시죠? 그 말 때문에 받은 상처가 어, 쉽게 헤어 잊혀지나요? 아주 어렸을 때 들었던 말 때문에 그것이 장년이 되고 노년이 되어도 그 말의 상처가 아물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도 경험이 있고요. 자, 그런데 당신의 한마디, 당신의 칭찬 한마디, 이 한마디가 뼈에 양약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제가 감리교회를 다녔어요. 그런데 그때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 긴 장의자를 치우고 활동을 했어야 됐던 거예요. 그런데 저희를 가르쳤던 전도사님이 제가 의자를 잘 넣었어요. 그랬더니 그 전도사님께서 아, 은미는 방향 감각이 좋아서 야, 너 운전 잘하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운전면허증을 짜는데 그 말이 생각이 나서 어, 주차를 너무 잘하는 거였어요. <laughs> 네, 우리가 이렇게 어떤 말 한마디 또는 스쳐지가는 칭찬 한마디가 우리 몸에 실제로 보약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상처의 말 한마디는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특히나 또 친한 사람, 가족, 또 부모님, 배우자, 또 요즘에는 아이들이 대들잖아요. 그 아이들 속에서 들었던 말 한마디가 우리한테는 뼈를 상하게 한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자, 이 말의 중요성. 제가 청년들 데리고 이상형을 적는 그런 활동을 좀 해본 적이 있어요. 어, 너는 어떤 사람과 결혼하고 싶니? 라고 하면 대부분의 여성들은, 이 여성 청년들은 일 순위가 뭔지 아세요? <laughs> 네. 장로님 뭔지 아세요? 김학근 장로님? 네. 외모? <laughs> 경제력? 네. 이런 것도 있지만 여자 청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말을 예쁘게 하는 남자예요. 이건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 시대의 부모님들은 사실은 남성의, 어, 저희 아버님 세대도 그렇지만 굉장히 유교적이고 그리고 정말 명령하달적인 그런 교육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말을 따뜻하게 할 줄 모르셨어요. 어, 그렇지만 그러다 보니 이 여성 청년들은 말을 예쁘게 하는 남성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남자 청년들은 어떨까요? 마찬가지예요. 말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리고 나를 지켜주고 나를 인정해주는. 그래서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공생애 전체를 보더라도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요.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남편이 다섯 명 있지만 인생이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럼 그 사마리아 여인은 말을 예쁘게 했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추측해 봤을 때는 아마 짜증도 많고 그리고 화도 많고 그리고 사람들이 자기한테 손가락질하니까 아마 어, 대화를 부드럽게 할 줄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물 한 잔을 구하시며 시작된 대화를 통해서 그 여인의 인생 전체를 바꾸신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나셔요. 근데 예수님의 말보다는 예수님의 액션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길을 같이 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의 말을 정말 귀담아 경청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람의 말이 너무 중요하면 우리의 자세는 어떠하죠? 이렇게 다가가요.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쁠 때 그 아이들의 말을 듣고 싶으면 이렇게 다가가요. 바로 예수님의 그 몸의 대화가 그렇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고 반응하며 깊이 있는 대화를 할 줄 아는 우리의 존재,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여름 성경학교 하면서 아주 놀라운 부분을 하나 발견했어요. 그게 뭐였냐면 우리 여름성 교회 학교에 모 부장님이 계세요. 또 그 모 부장님의 남편이 계세요. <laughs> 그래서 수영이 다 끝나고 나서 이 두 분이 대화를 하시는 거예요, 아이하고. 그런데 어, 어, 이 두 분이 김모 부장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막 웃으시면서 네네네네, 아, 맞죠, 맞죠 하면서. 그런데 <laughs> 밝힐게요. 남편분이 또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이들이 모여 있는데 그 아이들이 너무 편안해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서로를 인정해주고 리액션하고 그리고 지켜세워주는 이 대화 속은 바로 그 아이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어, 모여있는 이 교회학교 아이들의 분위기를 정말로 편안하고 뭔가 즐거운 대화로 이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을 키울 때 정말로 대화를 우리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대화를 통해서 정말 이 뼈에 양약이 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하면 좋겠고 그런 아이들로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아, 기독교는 사실은 사랑의 종교예요. 그런데 고대 그리스어, 그 고대 그리스어 기준에서 보면 이 사랑을 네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에로스 사랑. 이것도 중요한 거죠. 남녀의 사랑, 또 부부의 끌림. 자, 두 번째는 필로스예요. 이 필로스는 우정과 동료의 서로를 동등한 사람으로 보는 것이 필로스 사랑인데, 바로 친구와 형제 자매의 정서. 이것도 우리가 사랑을 잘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스토르게, 가족 간 자연스럽고 본능적인 사랑. 그래서 부모 자녀 간의 애착, 그리고 가족적 돌봄.
자, 네 번째는 아가페입니다. 무조건적이고 희생적인 사랑. 이 네 가지를 인간은 다 느끼고 사랑을 받고 사랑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네 가지 중에 하나가 구멍이 나면 인간은 늘 그것에 대해서 굶주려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 네 가지 중에 제가 가장 말하고 싶은 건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하는 존재로 키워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육아를 할 때 어떠셔요? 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몸이 힘들고 피곤하고 그러면 가장 약한 존재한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우리 모두 다 그런 경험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행복해야 된다. 내 자신이 행복해야지 아이들도 잘 키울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어, 정말로 사랑하는 존재, 그것들 중에서 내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존재로 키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에릭슨이라고 하는 심리사의 발달 이론가가 있어요. 아이들을 딱 봤더니 장난감을, 특히 삼 세에서 육 세 아이들이 노는 장면을 봤더니 어떤 부모님이 어, 동생이 달라니까 우리 장난감 먼저 주고 나중에 놀자라고 했을 때 그 아이는 어떻게 성장하느냐를 봤어요. 그랬더니 양보만 아이, 한 아이는 억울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것을 빼앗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에릭슨은 뭐냐면 자기 주도성 그리고 자기 자율성이 인간에겐 중요하다. 내가 먼저 갖고 놀 다음에 아, 이제 잘 갖고 놀았니? 그럼 네가 동생한테 한번 주고 싶을까? 라고 해서 그 아이들한테 자기 주도성과 자율성을 줘야지 실제로 아이들이 자기 자신에 대한 탐색이 끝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 너무나 많은 양보와 또는 강요를 하지 않았는지도 한번 살펴보자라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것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음, 그리고 인간이라는 것은 딱 한마디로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사랑하는 것이 어떻게 또 해야 될지를 모를 때가 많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 성경의 모든 것을 봤을 때 사랑이란 주제가 가장 어, 아주 중요한 그런 그 말씀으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을 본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기독교는 이웃사랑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인 거예요. 하나님 사랑. 자, 그런데 어, 우리 아이들을 봤을 때 어, 한국 사회는 경쟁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냐면 어, 제가 최근에 이제 경험했던 일 학기를 마치고 어떤 남학생이 있었어요. 그 남학생이 이제 저한테 왔는데 공부도 곧잘 잘하는 학생이었어요. 물질적으로도 그렇게 집안도 괜찮은 학생이었었어요. 그런데 이 학생이 어, 굉장히 많은 자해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어, 끊임없이 이 공부를 또 했어야 됐고 그것이 안 됐을 때 부모님이 엄청 많은 어, 어떤 스트레스를 줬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소중함을 몰랐던 학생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너무나 안타까웠던 거예요. 자, 어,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건 보이지 않는 가치이지만 그것은 전체를 완성하는 끈이며 완성의 매듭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남학생이 기억에 났으면 또한 반대로 여학생이 한 명이 있었어요. 이 여학생은 제주도에 있는 어, 보 무슨 그 학교라고 하는 대안학교에서 성장을 했어요. 그런데 이 여학생을 만났는데 굉장히 자기를 잘 아는 거예요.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나는 무엇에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학교에 입학한 이유는 뭐냐면 자기는 좋은 시민단체에 정말로 엔지오 단체에 들어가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싶은 게 자기의 꿈이어서 우리 학교에 입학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 학기를 지나다 보니까 정말 자기 자신을 잘, 잘 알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잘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수업에 못 왔어요. 그래서 다니야 왜 수업에 못 왔어? 그랬더니 아, 몸이 많이 아파서 자기 스스로 죽을 끓여 먹었다는 거예요. 이 죽을 끓여 먹으면 좀 자기가 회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아주 기억에 남았어요. 자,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물론 양보도 중요하고 나눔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스스로를 사랑해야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내가 나 스스로를 귀하고 존귀하게 여겨야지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사실 얼마나 힘들고 주저앉고 그리고 내려앉을 때가 많습니까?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사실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잖아요. 말할 수 없는 고난도 오고 우리 아이들도 똑같아요. 아이들도 자신의 인생을 이 스무 살 또는 대학생 동안 살다 보면 친구들의 왕따도 당할 수도 있고 부모님의 어떤 불화도 겪을 수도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또 갑자기 또 갑자기 가족이 어, 하늘나라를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없는 이런 변화들 속에 아이들이 자기 자랑, 자기 자신을 탐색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시간을 갖지 못하면 아이들은 스스로 일어날 수가 없을 경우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탐색하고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줘야 합니다. 우리 주원이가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저희가 수영하기 전에 갑자기 어, 얘들아 체조하자, 누가 먼저 할래? 그랬더니 주원이가 앞으로 막 나가는 거예요. 체조 시작! 자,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하는데 세상에 다들 잘 따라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재밌겠어요. 그리고 주원이가 끝나고 나서 우리가 막 박수를 쳐줬어요. 사랑한다는 건 무엇이냐면 그 사람의 장점을 잘 발견해서 꽃을 피워줘야 됩니다.
정말 아주 작은 것. 아, 목소리가 좋구나. 아, 네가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쁘구나. 어떻게 이렇게 잘 종이 접기를 잘할 수 있지? 어, 우리 하늘이가 와서 정말 우리 약간 신나게 점프 점프를 했어 라고 하는, 교사는 그것들을 잘 보고 그 가능성을 짚어줘서 그 아이가 꽃을 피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작은 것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교회 교육이라는 것입니다. 네, 자, 세 번째는 이제 창조력입니다. 사실 어, 에이아이, 챗지피티 저도 씁니다. 그런데 아, 요즘에는 채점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이게 컴퓨터가 해준 건지 로봇이 해준 건지 아니면 자기 스스로가 쓴 건지를 이걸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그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에이아이 시대, 이제 청소기부터 시작해서 우리 어, 성도님들도 경험하셨을 거예요. 에이아이 시대 아이들 교육에서 창조성이 왜 중요하냐? 에이아이 시대는 바로 아이들이 어떤 미래를 살아갈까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는 기억력, 계산, 정보 검색, 요약, 반복 학습에 뛰어나서 인간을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암기 위주의 교육, 문제풀이 중심의 학습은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식의 양이 아닌 지식을 어떻게 새롭게 연결하고 활용하는가. 그러니까 융합이 중요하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는 정보를 줄 수 있지만 새로운 아이디어는 줄 수 없습니다. 창조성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고유 능력입니다. 미래 사회는 정답이 없는 문제들로 가득합니다. 기후위기는 점점 심해질 것이고요. 그리고 딥페이크라든지 이런 윤리적인 문제는 더욱더 어, 아주 많은 이슈로 떠오를 것이고요. 기술과 인간성의 충돌은 정말로 이제 전쟁도 심화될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기존 지식으로만 해결되지 않습니다. 다양한 시각이 필요하고 또 새로운 조합이 필요하고 예상치 못한 접근이 필요한데 바로 이게 창조성입니다. 그래서 이 창조성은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창조성은 오늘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 형상의 회복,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바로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창조들입니다. 아이들의 창, 창의력은 이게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영적인 정체성이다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깨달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창조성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교사와 아이의 본질적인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다 정리를 한다고 하면 이 창조 시대, 창조성이 필요하다라는 것들 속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부모님들 대상으로 교사교육 같이 했었어요. 유월 달에. 그런데 아, 은둔 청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은둔 청년들이 서울시에만 해도 다 집계가 되지 않았는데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에서 은둔 중년을 다큐멘터리로 어, 사월 달에 방영한 게 있어요. 그 은둔 중년이 누구냐면 저희 세대예요. 구십 년대 학번들, 엑스세대라고 하는 좋은 명문대를 나왔는데 취업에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십 살, 스무 살 때부터 그 은둔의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중년이 된 거예요. 사십 대, 오십 대. 어, 들어가고 들어가고 하보니까 이 은둔 청년들이 실제로는 나쁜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너무 마음이 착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실패감에 너무나 젖어서 내가 이렇게 좋은 대학에 나왔는데 결혼도 못하고 내가 취업도 제대로 못하고 그리고 나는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이 은둔 중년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시대는 더 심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저는 이 창조성은 다른 것으로 얘기를 하면 바로 회복 탄력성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심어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내가 아무리 다른 것이 발전하더라도 넘어졌을 때 이것을 딛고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그 스스로가 길러줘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의 교육 속에, 특히나 공교육 속에, 특히나 어, 외부 사교육 속에 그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자, 그럴 때 이런 문제 해결 능력, 바로 그것은 모든 문제를 심플하게 정리하고 아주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고 그 문제를 접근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창조성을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에게 능력을 심어줄 수 있을까요? 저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왜 기도이냐면, 아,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 때가 있었죠. 여러 가지 아버지의 사업도 실패한 적이 있어서 저는 너무 하고 싶었던 게 많았는데 늘 억울함이 있었어요. 중학교 때도 정말 재능이 너무 뛰어났었는데 아버지가 <laughs> 사업을 실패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대학교 때도 남들은 다 잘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 경제적인 문제가 어려우니까 뭐를 할 수 있는 눈, 어, 용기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저한테 기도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어, 저희 형부가 갑자기 하늘나라 갔을 때 말할 수 없는 슬픔이 저한테 닥쳐왔어요. 언니를 보니까 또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기도로 갔어요. 아이가 아팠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제가 직장생활이나 어떤 사역을 할 때도 너무 힘들 때도 있었지만 그것을 뚫어낼 수 있었던 것은 기도였어요. 그 기도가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어떤 영감, 아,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새로운 발견, 그런 것들이 저한테 아주 많은 힘을 줬어요. 그래서 그 기도의 어떤 창조성은 다른 것과 비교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바로 그 기도, 그 기도를 배울 줄 안다면 사실 에이아이 시대보다 더 뛰어난 것이 온다고 하더라도 아이들 스스로는 이 삶을 뚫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인생은 정말 너무 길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백이십 년, 백육십 년이 된다라고 생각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바로 이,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창조성을 어, 바로 아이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건 예수님이 겟세마나 동산에서 정말 땀을 피같이 흘리시면서 인간적인 모습 속에서 어, 잔을 치워달라고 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 아이들에게, 또 나의 기도하는 모습을 이 아이들이 보고 배운다고, 그리고 저 아이들이 세-, 살아가는 저 세상 속에 저 아이들이 바로 기도하는 능력만 갖더라도 세상을 정말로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이고 또 로마서의 말씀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다라는 말씀 속에 어, 조금 정리를 하면 대화하고 바로 어, 우리 먼저, 교사 먼저, 그리고 부모님 먼저, 또 우리 성도님들 먼저 서로를 양약이 될 수 있는 그런 대화를 하고, 그리고 정말로 나 스스로가 누구인지를 탐색하는 시간을 많이 주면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 바로 이웃을 사랑할 줄 아는 존재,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아는 존재로 키워나가고, 그리고 아무리 이 세대가 급변하더라도 어렵고 힘들지만 자기 자신을 창조하는 그 창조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창조가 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우리 백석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정말로 예쁜 아이들을 잘 키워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